그래, 이제 너에게 편지를 쓸 시간이다. 마지막으로 너에게 내 마음을 전해보고 싶어. 너에게 보내는 마지막 편지야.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한 우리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싶어. 어떻게 잊을 수 있을까? 너와 함께한 행복한 순간들이 너무나도 많았어. 그 모든 기억들을 편지에 담아내야 해. 이별은 언제나 아픔이 따르는 법이지만 그래도 너와 함께한 시간은 절대 잊지 않을 거야. 너를 사랑했던 그 마음은 변함없이 간직할게. 함께 힘들었던 시간들도 있었지. 그래도 우리는 서로를 지켜주기 위해 힘을 내왔어. 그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함께 견뎌냈던 우리의 용기를 잊지 않을 거야. 이제 마지막으로 전할 말이 남았어. 내 마음이 담긴 이 편지가 너에게 도달할 때 나의 사랑을 느껴줄 수 있기를 바라. 안녕, 내 사랑. 이 편지를 받았을 때 우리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닿았으면 좋겠어. 나의 마음이 영원히 내 곁에 있기를.